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미일로 불과 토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는 날입니다. 불의 열기는 토로 이어지며 안정과 결실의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중심 기운은 조화와 정리입니다. 지나친 열정보다는 균형을 잡는 것이 행운을 부르는 길입니다. 따라서 불의 기운을 안정시켜 줄 색을 가까이 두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흰색 계열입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으로 불을 제어하며 냉정을 더해줍니다. 이 색을 활용하면 판단이 맑아지고 결과가 안정됩니다. 오늘 하루 흰색을 가까이 두면 불의 기운이 조화롭게 정리되고 마음과 일이 편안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이런 명리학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하루 기운을 더 깊이 읽어드리겠으며.